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닥터MBC 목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차동입니다. 질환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 오늘도 여러분의 입장에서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큰 변화를 느끼는 부위가 얼굴인데요. 특히 주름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아무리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라고 해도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겠죠.
네, 맞습니다. 아마 남녀를 불문하고 공통적인 고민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여러 가지 치료법이 있다고 하지만 그 종류와 진행 과정을 제대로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군산 파티마 의원 조상권 원장과 함께 얼굴 주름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늘어나는 얼굴 주름에 고민하는 분들 많을 텐데요. 자신의 상태에 맞는 시술을 선택하려면 원인과 그에 따른 치료법을 알아야 합니다. 얼굴 주름의 원인은 무엇이고 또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의학박사 조상권 원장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왜 얼굴에 많은 변화가 생기잖아요.
네. 네, 네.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나이가 들어가면은 얼굴이 변하죠. 얼굴이 변한다고 하죠. 젊었을 때는 동글동글하고 통통했던 얼굴이 쭈글쭈글해지고 처지고 점점 사각형 얼굴이 변하죠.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얼굴이 변하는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진피층의 콜라겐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진피층 탄력이 떨어지는 원인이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 피부나 지방이 중력에서 밑으로 흘러내리지 않도록 그걸 짱짱하게 잡아주는 인대가 있습니다. 우리 얼굴에 잡아주는 유지인대가 이것이 같이 늘어나 버리는 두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나이가 들면서 우리 피부 안에 볼륨을 유지하는 지방량이 감소합니다. 또 있던 지방도 변성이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얼굴이 변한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이제 주름이 생길 것 같은데 오늘 이제 알아볼 주제인데 얼굴의 주름 종류도 다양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얼굴 주름은 이제 어떻게 분리해 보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생기는 원인에 따라서 분리해 보면은 이게 우리 근육 움직임에서 생기는 표정주름, 이를테면 이마나 미간주름 이런 같은, 또 우리가 나이 먹어서 처져서 생기는 중력에서 생기는 처진 주름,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고요. 부위에 따라서 나눠보면은 이마에 생기면 이마주름, 미간주름, 눈꼬리주름, 팔자주름 이렇게 부위에 따라서 나눠볼 수도 있고요. 또 주름에 생기는 정도에 따라서 잔주름이냐 깊은 주름이냐, 아니면은 약간 처진 주름이냐 많이 처진 주름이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분리해 볼 수 있습니다만은 근육의 움직임에서 생긴 주름이냐 아니면 처져서 생긴 주름이냐가 중요했고, 두 번째로는 주름의 정도.
그러니까 이게 잔주름이냐 깊은 주름이냐 아니면 조금 처진 주름이냐 많이 처진 주름이냐 이렇게 분류하는 것이 치료 관점에서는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뭐 여튼 이런 다양하게 생기는 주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맞아요. 예.
네.
그럼 이렇게 생기는 주름을 좀 줄이거나 아니면 없애는 치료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보톡스나 필러 같은 약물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고, 두 번째로 초음파나 레이저 아니면은 고주파 같은 장비를 이용해서 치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우리가 많이 알려진 실을 통해서 다소 처진 걸 올려주는 방법도 있고, 네 번째로는 수술을 통해서 젊었을 때 유사한 모양으로 도전해주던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네. 수술까지 가기 전에 가장 흔하게 하는 게 이제 보톡스일 것 같은데요. 예.
네네. 네.
보톡스를 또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흔하게 우리는 알고 있는 상식하고 다 다를 것 같아서 한번 정리 좀 해주시죠.
네. 예. 보톡스라는 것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근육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약물입니다. 우리가 그 썩은 고기라든지 소세지, 부패된 소세지를 위해서 그 보툴리눔 독신이 나오는데 그중에 보툴리눔이라는 독소만 채취해서 이것을 많이 희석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부위 근육만 움직이지 못하면 되겠다 해가지고 만든 것이 상품화된 보톡스입니다. 그래서 보톡스는 근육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우리가 원하는 부위의 근육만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그 상품화해서 만든 것이 보톡스입니다.
네.
아, 잘 알았습니다. 예. 과정이 그랬군요.
그러니까 결국 움직임을 제한한다는 건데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 움직임을 제한해서 사라질 수 있는 주름도 종류에 따라 다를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 보톡스는 그 작용 원리가 근육을 움직이지 못해서 근육에 있는 피부에 생기는 주름을 예방하는 거죠. 그래서 근육의 움직임에서 생기는 주름들, 이를테면 이마주름, 미간주름, 눈꼬리주름, 콧등주름 같은 이런 주름들, 우리는 일반적으로 표정주름이라고 표현하죠. 이런 주름들에 대해서만 효과가 있습니다.
아.
반대로 아까 말씀드린 처져서 생기는 주름들, 뭐 팔자주름이라든지 입꼬리 주름이라든지 목주름 같은 이런 게는 효과가 없습니다.
웃다 보면 이제 눈가에 잔주름 생기잖아요.
예.
이런 건 보톡스로 가능합니까?
물론이죠. 그것도 표정주름에 속하기 때문에 근육이 움직이면서 생기는 주름이기 때문에 보톡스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 보톡스를 맞으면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지 뭐 얼마나 지속되는지 이런 것도 궁금하거든요.
네, 보톡스에 맞았을 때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그 문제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름이 어떻게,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 원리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이제 근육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우리 뇌에서 어떤 근육을 움직이라 그 명령을 내리겠죠. 그 명령은 신경을 타고 그 전기 신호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그 목표로 하는 근육이 갔을 때 그 근육과 신경이 맞닿는 부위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을 분비합니다. 신경 끝에서. 그러면 아세틸콜린 분비해서 근육이 수축되거든요.
이 보톡스는 바로 끝에서 아세틸콜린 분비를 막아주는, 못 나오게 하는 그런 약물입니다. 그래서 이 보톡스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신경 끝으로 흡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보톡스를 맞았을 때 신경으로 다 흡수되는 그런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런 기간을 대개 한 48시간 정도 보고 있는데, 그래서 보톡스를 맞았을 때는 한 2, 3일 후에 효과가 나타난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2, 3일 후에 효과가 나타나고 그리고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기간이 보톡스의 효과를 보는지.
그렇죠. 그런데 우리 몸은 항상 고장난 부위를 고치려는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뇌에서 생각했을 때, 내가 이를테면 이마 근육에, 우리가 이마 근육에 이마 주름이 싫어서 보톡스를 맞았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뇌에서 생각할 때는 이마에다 너 이마 근육 좀 움직여 계속 막 사인을 보냈는데 신호를 보냈는데 이마 근육이 안 움직여요. 그래 우리 이마에 생각할 때 얘가 고장난 거죠. 그러면은 우리 몸에서는 이 고장난 보톡스 맞은 신경을 대신해서 새로운 신경을 막 만듭니다. 고치는 거죠. 그래서 보통 3에서 6개월 정도 지나면은 원래 보톡스 맞아서 고장난 신경의 50%를 복구하고 6에서 12개월 정도 지나면은 100%를 복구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톡스는 보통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나면 다시 맞아야 된다. 이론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 반복해서 맞다 보면 더 이상 효과도 없고 오히려 뭐 주름이 전보다 더 깊어진다 이런 말도 들었거든요.
네. 부작용.
이건 사실인가요?
반복해서 맞으면은 효과가 줄어든다는 것은 내성 문제인데요. 내성에는 그 보톡스 그 단백질을 싸고 있는 불필요한 단백질이 많을수록 내성이 많이 생긴다. 그래서 뭐 좀 내성을 줄이는 그 보톡스도 나와 있죠. 그렇지만 내성이 생기는 그 비율에 대해서는 서로가 이렇게 좀 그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얼굴 주름을 줄이는 정도의 작은 양 가지고 과연 내성이 생길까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도 있고, 그 정도도 내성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간혹 아주 드물게 내성이 있는 분도 실제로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얼굴 주름에 맞는 정도의 양, 그러니까 적은 양 가지고는 내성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 일반적인 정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성이 염려스러우면은 그러니까 단백질을 좀 더 줄인 그런 보톡스가 나와 있습니다. 그걸 맞으시면 염려가 없을 것 같고요. 이마에 주름이 있던 분들이 뭐 보톡스를 맞았습니다. 그러면 주름이 없어지죠. 4개월, 6개월 동안은 자기 이마에 주름이 있었던 걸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네.
그러다 6개월 지나면 약효가 떨어지니까 서서히 주름이 생기죠. 네. 이거 웬일이 없었던 주름 생기네. 그래서 그것은 착시현상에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잔주름 제거에는 보톡스가 아주 뭐 효과적인 것 같고, 보톡스도 지금 종류가 좀 다양합니다. 이 말씀 듣고 보니까 그 외의 방법은 없을까요?
예.
잔주름 제거하는데.
다른 방법으로는 그 장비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장비를 이용하는 뭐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고주파를 이용하는 뭐 써마지나 인모드 같은 것들이 있고, 또 초음파 방식을 이용하는 뭐 그 울세라나 그다음에 슈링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음파 방식을 이용하는 레이저, fractional 레이저 이런 것들이 요즘 흔히 많이 사용하는 대표적인 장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실리프팅이라는 얘기를 들어봤거든요.
네, 예, 예.
그 뭐 효과적이다.
예.
실제로 하신 분들이 좋다고 <laughs> 그래서 그게 뭐고 또 종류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요.
예, 예, 예. 네, 실리프팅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피부가 처진 정도가 다소 처졌을 때, 이제 아까 말한 잔주름 같은 경우는 장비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들이 더 효과적인 좋은 방법 되겠고, 그런데 그보다 더 처졌을 때, 그때는 이제 실을 이용해서 늘어진 걸 당겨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늘어진 것을 실을 이용해서 당긴다 해서 실리프팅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실로 당기니까 또 실이 중요하겠죠. 실리프팅 초창기에는 되게 녹지 않는 실을 주로 많이 써서 당겼습니다만은 실리프팅이 발달해가면서 거의 그냥 녹는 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녹는 실은 주로 종류가 PDO라는 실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PDO라는 실은 좀 딱딱한 실에 속합니다. 딱딱하고 장력이 당기는 힘이 한 중간 정도 유지되고 있고, 이것이 한 6에서 12개월 정도 지나면은 우리 몸에 있는 물이나 탄산가스에 의해서 분해되면서 그 안에 콜라겐을 합성시켜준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PDO보다도 더 이제 좋은 실이 나와 있는데, 그 PCL이라는 그런 성분을 이용해서 실을 만듭니다. PCL 실의 장점은 PDO는 좀 딱딱하죠. 근데 PCL은 좀 신축성이 있습니다. 우리 피부처럼 늘어날 때 같이 늘어나졌다가 조일 때 같이 조여주는 아주 좋은 특성이죠. 이런 좋은 신축성이 있고, 두 번째로 PDO보다 장력이 더 좋아요. 더 짱짱하게 당겨준다는 거죠. 또 세 번째로 유지기간이 길어요. 이건 보통 2, 3년 갑니다. 좋죠. 근데 대신 이렇게 좋은 <laughs> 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점, 가격이 아주 고가예요. <laughs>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실들이 변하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두 가지의 차이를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네, 초창기에 녹지 않는 실을 주로 사용했던 이유는 물론 녹는 실에 대한 그 기술적인 문제도 있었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녹지 않는 실로 우리 늘어진 피부를 당겨놓으면은 이것이 반영구적으로 계속 유지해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피부를 당겨놓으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몸 안에서 피부가 유착될 것은 유착되고 나머지는 늘어질 건 늘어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실들은 더 이상 효과가 없이 그냥 피부 안에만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가 수술할 때 그 피부를 얼굴을 열어보면은 예전에 녹지 않는 실로 했던 분들이 막 그 실들이 여기저기 엉켜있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피부 안에 이렇게 불필요하게 실들이 녹지 않고 남아있으면은 우리 안에 있는 신경이나 혈관들을 건드려서 원치 않는 그런 반응이나 결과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효과가 없어질 때는, 기능이 없어질 때는 우리 몸에서 깨끗이 없어주는 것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요즘엔 다 녹는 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뭐 다양한 치료법이 있어서 혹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희망적인 말씀이신데 그래도 좀 심하게 처진 분들은 조금 전에 말씀하신 이런 방법으로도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예, 예. 심하게 처진 경우는 역시 수술이죠.
아,
수술이라는 것은 피부를 절개해서 이 근육이나 지방을 젊었을 때 위치로 다시 이동시켜주고 젊었을 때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남는 피부를 잘라내는 그런 과정들이 그 수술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름 중에서도 팔자주름이라는 주름은 꼭 이 노화하고 크게 관계가 없다는 생각도 드는 게 젊은 분들도 이렇게 좀 약간 심술궂게 팔자주름이 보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이 팔자주름의 원인은 어떻게 되고 또 팔자주름의 치료법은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팔자주름이 나이가 들면서 이제 젊었을 때부터 팔자주름이 골이 깊은 분들이 있죠. 그분은 이제 선천적으로 악광대증의 지방이 많은 분들이 되게 그렇게 보일 겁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팔자주름이 깊어지는 원인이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 팔자주름이 있는 부위는 원래 이 아래쪽에 피부 밑에 지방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피부하고 근육하고 거의 접촉돼 있죠. 근데 계속 움직이다 보면은 그제 유착이 생기죠. 그래서 젊었을 때부터 자꾸 유착이 깊어지니까 이렇게 손금처럼 주름이 깊어지는 부분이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우리 피부나 지방이 처지지 않도록 딱 잡아주는, 얼굴에 잡아주는 인대가 있는데 그 인대가 늘어나서 피부나 지방이 처진다고 그랬죠. 이 두 번째 원인이 팔자주름과 관련이 있습니다. 심한 경우는 역시 수술적인 방법, 안면거상술이나 중앙안면 거상술을 통해서 수술적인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그 안면 거상술 이게 방법으로 진행하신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또 궁금하네요. 뭔지.
아, 안면거상술.
<laughs> 네.
예. 이 안면거상술은 말 그대로 얼굴 올리는 수술, 안면거상, 또는 흔히들 얼굴 주름 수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쉽게 설명하면은 얼굴을 절개해서 우리 얼굴을 분해합니다. 분해했다가 젊었을 때 모양으로 다시 조립해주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술을 하다 보면 이제 절개를 해야 되는데 얼굴이기 때문에 뭐 나중에 흉터 문제도 있고 해서 좀 조심해야 되고 아주 고난의 그런 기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떻게 하게 되나요?
그렇죠. 일단 수술을 위해서는 절개를 해야 되겠죠. 근데 안면 거상술, 얼굴 주름술하기 위해서는 뭐 귀 앞에서 절개해서 귀도 넘어간다, 이렇게 이것은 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야 됩니다. 절개를 첫 번째는 이 귀 위쪽, 그러니까 이 관자 쪽을 어떻게 절개할 것이냐 이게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 그쪽을 절개하기 위해서는 대부분은 이제 머릿속 안쪽으로 절개합니다. 귀 쪽으로 쭉 따라서 머릿속 안쪽으로 이렇게 절개하는 이유는 절개선이 보이지 않고 머릿속 안쪽으로는 거의 흉터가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귀 쪽 안쪽을 대부분 머릿속 안쪽으로 절개를 합니다. 그런데 간혹 이 눈꼬리하고 헤어라인 사이 간격이 먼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좋은 간격은 보통 3에서 5mm 정도, 눈꼬리에서 헤어라인까지 3에서 5mm를 아름다운 적당하게 보기 좋은 간격으로 보이는데, 이 간격이 넓은 사람들이 머릿속으로 절개해서 늘어진 피부를 머릿속으로 당기는 경우에는 이 간격이 더 넓어지겠죠. 그래서 수술 후에 어딘가 모르게 부자연스러운 그런 모양이 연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 간격이 넓으신 분들은 머릿속 절개를 하지 않고 헤어라인을 따라서 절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관자 쪽, 위쪽 절개가 끝나면은 이제 귀 앞쪽으로 절개선이 이어져야 되겠죠. 그다음에 절개선이 귀 뒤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귀 뒤로 넘어가면서는 이게 이제 목주름과 관련이 있습니다. 목 처짐이 가벼운 분들은 귀 뒤에서 절개선을 짧게 끝내도 되지만은 목주름이 심하신 분들은 절개선이 쭉 타고 내려가서 귀 뒤 헤어라인까지 쭉 이어지면서 목주름을 당길 수 있도록 절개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환자의 어떤 상태나 처진 정도에 따라서 절개선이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절개선을 이제 결정하고 나서는 그 이후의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이후의 과정은 이제 우리가 분해하고 조립한다고 그랬죠. 분해하는 과정을 수술에서는 박리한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피부 밑을 박리하는 방법, 그러니까 피하 박리. 두 번째로는 근막, 근육의 그 위에는 얇은 막을 따라서 박리하는 방법, 근막하 박리. 세 번째로는 뼈에 있는 막을 박리하는 방법, 골막 박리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박리를 했으면 다시 이제 조립을 해야겠죠. 조립을 위해서는 당겨줘야겠죠. 당겨주는 것도 만약 팔자주름이 심한 분이다 그러면 이제 팔자주름과 대각선 방향으로 당겨줘야 되고, 목주름이 심한 분도 대각선 방향으로 당겨줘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볼살주름이나 입구름이 심한 분들은 이 처진 것을 당겨서 앞쪽 광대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올려서 젊었을 때처럼 앞쪽 광대를 살려주는 그런 쪽으로 당겨서 고정을 시켜주죠. 고정을 할 때도 이걸 뭐 잘라내고 고정할 것이냐 아니면 접쳐서 고정할 것이냐 그걸 결정해 줘야 되겠고요. 그렇게 박리하고 뭐 당기고 고정이 끝나면은 이제 우리가 쉽게 말하면 분해 조립은 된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피부를 해야 되겠죠. 적당한 피부를 당겨주고 고정시켜주는 것이 수술 후에도 자연스럽고 그다음에 부작용을 줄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부작용 좀 걱정하셨는데 수술 후에 부작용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얼굴 주름 수술하면은 꼭 반드시 있는 부작용 중 하나는 일시적으로 감각이 좀 둔해집니다. 피부 감각에. 왜 그런가 하면은 피부를 전부 박리했다가 이제 띄었다가 붙이는 과정이죠.
네.
그래서 일시적으로 감각이 둔해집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곧 회복이, 상처가 회복되면서 곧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그다음에 얼굴 주름 수술 하시고 오신 분들에게 흔히 볼 수 있는 안타까운 그 부작용 중 하나가 흉터가 심해지는 것들. 아까 귀 앞에 흉터들. 귀 앞에 흉터가 심하다든지 아니면 귀가 칼귀라고 해서 귀가 길게 늘어나갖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대개 아까 당길 때 그 안에 구조를 당기는 것이 아니라 피부만 당기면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에 귀 뒤쪽으로는 이제 비후성 반응, 돌출되는 반응이 잘 생기는 부위니까 비위에서 귀 뒤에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얼굴 주름 수술에서 가장 그래도 피해야 될 가장 중요한 부작용은 역시 그 운동신경 마비.
아, 그럴 수도 있군요.
예, 운동신경 마비의 가장 그 조심해야 될 부작용입니다. 가장 많이 나타난 부위가 입술, 윗입술 부위인데 만약에 이 부위로 가는 신경이 좀 손상을 받는 경우에는 입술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흔히들 뭐 입이 삐뚤어졌다 그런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말을 할 때도 이쪽 움직이고 이쪽은 움직이지 않고 이쪽만 움직이는 그렇게 되고 또 입술이 움직이지 않을 뿐더러 입술이 잘 다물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물을 먹을 때 물이 새고 음식을 먹을 때 음식이 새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그래서 절대 운동신경이 마비는 절대 수술할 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운동신경 손상은 아주 조심을 해야 됩니다.
네, 그만큼 수술하실 때 더 주의를 기울이시겠죠.
아주 아주 그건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네. 그러면요, 우리가 얼굴 주름 수술을 하면서 혹시 병행하면 좋은 시술이 있을까요?
네, 얼굴 주름 수술하면은 아까 말한 대로 처진 것도 해결되고 그다음에 탄력도 어느 정도는 해결되지만은 그 얼굴이 팽팽함, 탕탕함을 유지하지 못한다는 거죠. 지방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방을 보충해주는 방법들이 좋습니다. 흔히 하는 방법들은 다른 데 지방을 채취해서 지방을 이식해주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요즘 많이 하는 필러를 보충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뭐 그 외에 뭐 콜라겐 보충을 위해서 아까 말한 장비를 사용한다거나 뭐 보습을 위해서 스킨케어 같은 것도 아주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주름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함께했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의학박사 조상곤 원장과 함께 주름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젊을 때부터 관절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만큼 관절 건강에 대한 염려가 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특히 관절염은 한 번 발생하면 통증이 아주 심하고요.
네.
또 치료도 쉽지 않아서 관리를 미리미리 해두는 게 좋습니다.
네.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또 관절염의 증상이 있다 하시면 빠른 시일 내에 진료를 받으시고요. 병이 진행되지 않도록 신경을 쓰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전주 MBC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아본 얼굴 주름에 대해서 더 알고 싶거나 또는 뭐 그 밖에 다른 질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닥터 MBC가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